자, 무리함수 y는 루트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주어지고 있고요. 이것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1번입니다. 정의역. 정의역 보려면 이제 루트 안에 있는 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은 넘기고 마이너스 2로 나눠야죠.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마이너스로 나누었기 때문에 바뀐다라는 거. 그래서 정의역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치역은 마이너스 2 이상이다라는 건데 얘가 0 이상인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2 이상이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식을 가지고 정의역과 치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쌤은 뭐 이렇게 하라고 하지 않죠. 네, 쌤은 그래프 그려라 라고 합니다. 일단 먼저 출발점 먼저 찍으실 수 있어야 되겠죠. 루트 안에 있는 식이 0이 되게끔 한 x 2분의 1이고요. 뒤에 붙어있는 상수 마이너스 2입니다. 그래서 출발점이 2분의 1, 마이너스 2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x의 부호가 뭐냐? 마이너스다. 루트 앞에 붙어있는 부호가 뭐냐? 플러스다. 그러니까 맞불이다. 맞불이면 2, 4분면을 향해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정의역, 그러니까 이 그래프를 구성하고 있는 점들의 x좌표들은 모두 이 점의 x좌표 2분의 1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작거나 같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치역은 이 점들의 y좌표들의 모임인 거니까 이 점의 y좌표 마이너스 2보다 다 위에 있죠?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을 하셔라 라는 게 쌤이 하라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프는 1, 4, 5면을 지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되도록 한번 그려보죠. 좌표 평면 위에다가 2분의 1, 마이너스 2니까 얘를 여기 좀 찍어야 되겠나? 여기 좀 찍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 조금 더 그래프를 정확하게 그리려면 뭐가 필요하다? y절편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x에다가 0 넣으시게 되면은 1-2니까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래서 요 점을 또 지난다. 그러면 여기 찍히고 무리함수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러면 1, 4, 5면 지나지 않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옳지 않은 것은 3번이다 확인하셨고요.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의 그래프와 x축 대칭이다. 자, 기억나시나요? x축 대칭이다 라는 것은 y의 부호가 바뀌다 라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 y 부호 바꿔버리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제 얘가 얘냐, 마이너스 넘겨서 한번 정리해보자라는 거죠. 넘겨주시면은 이렇게 되죠. 자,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X축 대칭이다라는 거죠. 자, 역함수는 이것이다. 5번을 우리가 어쨌든 볼 필요가 있어요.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는 과정 자체가 서술형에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아니면 다음 2차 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는 뭐 그런 문제가 또 시험에 나올 수도 있고, 어쨌든 역함수를 구하실 수 있어야 된다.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근데 여기서 이제 요거는 이제 잘들 이제 구하실 수 있으시다라는 거예요. 연습을 하시게 되면 뭐 지금 당장은 뭐 안 되실지 몰라도 연습을 하시면 뭐 역함수 구하는 거야 뭐 크게 문제가 안 되죠. 근데 많은 분들이 역함수를 구하라고 하면 요것만 딱 쓰고 이제 마무리를 하시게 된다라는 건데, 그러면 서술형에서 감점이 와장창 와장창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반드시 구해진 역함수의 정의역을 써주셔야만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서 역함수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루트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2의 역함수를 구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x 빼고 다 넘기면 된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2부터 넘겨주시면은 일단 이렇게 되겠고요. 이제 루트를 날리기 위해서 제곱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이제 1 넘겨주시면은 자, 이렇게 되죠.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천천히 넘겨주시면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2까지 넘겨줍니다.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하면 되겠다라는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x랑 y랑 자리를 바꿔주시면 된다. 그래서 x 대신에 y를, y 대신에 x를 써주시게 되면 역함수가 구해진다라는 거죠. 자, 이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고개를 끄덕끄덕거리고 계시는 분들은 좀 전에 얘 무조건 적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불구하고 여기서 이제 끝낼 준비를 하신다라는 거죠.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역함수를 구하라고 할 때 정의역을 쓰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 정의역은 어떻게 구할 것이냐라는 건데, 맨 처음에 주어졌었던 무리함수의 정의역과 치역에서 우리가 여기서 xy를 바꾸잖아요. 그때 이거의 xy도 같이 바꿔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정의역이 구해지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역함수 구하는 것까지 해보셨고요. 결국 답은 3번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